오늘의 10분 말씀.
누가복음 20장 41절부터 21장 4절까지 말씀입니다. 앞선 본문에서는 종교 지도자들이 각자 자신 있는 방식으로 예수님께 도전해 보았지만 결과는 뻔합니다. 결국 드러나는 건 그들의 무지였고 오히려 예수님의 권위만 더 선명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상황이 바뀝니다. 예수님께서 되려 그들에게 질문을 던지십니다. 지금 이 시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불과 사흘도 남지 않은 시점입니다. 그런 중요한 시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집중하시면서 동시에 무너진 성전의 실체를 낱낱이 드러내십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과 외형주의를 분명하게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위선자들이 중심이 되어 있는 성전을 향해 이어지는 말씀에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그 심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결국 이스라엘에게 사망 선고를 내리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믿음의 출발이 아무리 진지했더라도 시간이 지나며 얼마든지 변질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쉽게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섬기는데 능한지 잘 드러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한다고 해도 정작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예수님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바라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왜곡해 놓고 그것을 섬기고 있는 건 아닌지 늘 점검해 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찾고 계시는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말로만 믿는 자가 아니라 전적으로 헌신된 자를 찾으십니다. 삶 전체가 주님 앞에 드려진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신앙이 어디쯤에 있는지 다시 한번 진지하게 돌아보길 바랍니다. 믿음의 모양은 갖춰져 있지만 실상은 껍데기일 수 있습니다. 위선과 외형주의에 물든 신앙이 아닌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헌신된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잘못된 메시아 상을 지적하십니다. 둘째, 잘못된 종교인들의 삶을 드러내십니다. 셋째, 중심과 태도를 보시는 예수님의 시선이 나타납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입니다. 41절부터 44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질문하십니다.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 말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 즉 기름 부음을 받은 자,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는 다윗의 자손이 맞습니다. 실제로 누가복음 18장에서 시각장애인은 예수님을 향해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고백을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같은 말을 질문 형식으로 되돌려주고 계십니다. 그들이 그 말의 깊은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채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겉으로만 드러난 말보다 그들의 마음을 보시고 계셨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두 가지 잘못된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째, 그들은 메시아를 단지 다윗의 후손으로만 이해했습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의 구세주로 제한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유대인만의 구세주가 아닙니다. 온 세상의 구세주 되십니다. 둘째, 그들은 메시아를 단순히 인간으로만 보았습니다. 그들의 가까운 역사 속에 있었던 마카비 혁명 같은 역사적 배경을 떠올리며 또 다른 인간 영웅이 로마 제국을 몰아낼 것이라 기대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단지 위대한 사람 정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사람이면서 동시에 온전한 하나님 되십니다. 다윗의 후손이라는 것은 증표일 뿐 그분을 사람의 혈통 안에 가둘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시편 110편 1절의 말씀을 들어 그들의 오해를 잡아주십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이 고백은 다윗이 직접 한 것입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나의 주라 부르며 자신이 감히 넘볼 수 없는 분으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 아버지의 우편에 앉으시는 분이라는 사실도 함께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단순히 다윗의 후손으로 국한될 수 없습니다. 다윗보다 더 높으신 분이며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신 신성을 가지신 분 되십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44절에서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즉 주인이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이 질문은 단순한 말장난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스스로의 정체를 밝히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단지 사람의 후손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오신 분 되십니다.
사람으로 오셨지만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온전한 사람이자 온전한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 부분은 부패한 종교인들의 삶을 예수님께서 지적하시는 장면입니다. 45절부터 47절까지입니다. 예수님은 크게 서기관들의 두 가지 죄를 드러내십니다. 이건 우리에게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그들처럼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이 본문을 통해 제자들에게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이들과 같이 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래서 45절을 보면 모든 백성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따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46절에서 첫 번째 죄를 지적하십니다. 그건 바로 외식, 겉으로만 경건한 태도입니다. 그 당시 서기관들은 외적으로 경건해 보이는 걸 즐겼습니다. 실제로 예배자가 아니라 자기 의로 가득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입던 관복은 일반 사람들이 쉽게 입을 수 없는 고급 옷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옷의 형태도 전체가 치마처럼 아래로 길게 늘어진 모습이었습니다. 이건 실용적인 목적과는 전혀 관계없는 옷입니다. 노동과도 거리가 멀었습니다. 단지 자신들의 경건함을 외적으로 드러내려는 옷이었고 그 자체가 외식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시장에서 사람들의 인사 받는 걸 즐겼고 회당이나 잔치집에서 높은 자리에 앉는 걸 좋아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서기관들에 대해 삼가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깨어있지 않으면 이들과 같이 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적하신 그들의 죄는 탐욕입니다. 47절에서 예수님은 서기관들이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장 연약하고 소외된 자들의 것을 빼앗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런 행위를 감추기 위해 긴 기도를 했습니다. 겉으로는 경건한 모습이지만 실제로는 탐욕으로 가득 찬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외형주의와 탐욕에 대해 심판이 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더 큰 심판을 받으리라 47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결국 이 본문은 우리에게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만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 그리고 탐욕에 물든 태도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제자들도 조심해야 했고 우리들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부분은 온전한 경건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장면입니다. 21장 1절부터 4절입니다. 예수님이 앞에서 외형주의와 탐욕에 대해 말씀하시던 그때 성전 뜰에서 부자들이 헌금을 넣고 있는 모습을 보십니다.
당시 헌금함은 금속으로 만들어진 나팔 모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시대의 화폐는 대부분 동전이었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이 헌금을 넣을 때는 동전이 떨어지는 소리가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고 저 사람이 얼마나 많은 헌금을 넣었는지 쉽게 알 수 있었습니다. 부자들은 바로 그 소리로 자기들의 경건을 드러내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옆에서 한 가난한 과부가 헌금하는 모습을 보십니다. 그녀가 넣은 것은 단 두 렙돈이었습니다. 렙돈은 우리가 평소에 잘 들어보지 못할 만큼 아주 작은 단위의 동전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한 100원쯤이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 과부는 200원을 헌금한 것입니다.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외형 문화에 익숙해졌던 제자들에게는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4절에서 예수님은 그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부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에게 풍족한 것에서 일부를 헌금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도 자기가 가지고 있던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돈이 필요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돈으로 확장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것은 액수가 아니라 전부였습니다. 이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도 연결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기 전부를 십자가 위에 내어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분의 전적인 헌신, 죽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자는 이제 자기 것이 아닙니다. 나의 전부가 그분의 것이고 우리는 그분의 청지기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삶의 태도를 강조하십니다. 요한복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6일 전쯤 한 여인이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몸에 부은 사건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의 헌신을 가리켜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함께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결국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헌금의 액수가 아닙니다. 전부입니다. 부분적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헌신을, 전적인 그리스도의 삶을 원하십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 헌신하면 좋을까를 고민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전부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은 삶의 전부로 헌신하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의 마지막 며칠, 그분의 생애 중에 가장 중요한 시기를 보여줍니다. 십자가까지 남은 시간이 이제 고작 3일 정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핵심 가르침에 집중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오해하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생각을 바로 잡으십니다. 그리스도는 단순히 다윗의 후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만을 위한 인물이 아닙니다. 그분은 다윗을 넘어선 분입니다. 인성과 신성을 동시에 가지신 분이고 모든 민족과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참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서기관들의 삶을 지적하십니다. 그들의 외형적인 모습, 겉으로 드러나는 경건함, 그리고 탐욕, 그런 삶은 타락한 신앙의 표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경고하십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너희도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경고는 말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헌금하는 사람들을 유심히 보십니다. 부자들이 헌금할 때 금속 헌금함에 떨어지는 동전 소리가 크게 울립니다. 사람들은 그 소리에 집중했습니다. 얼마를 넣었는지, 누가 많이 넣었는지 그것이 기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눈에는 한 가난한 과부가 들어옵니다. 단 두 렙돈, 오늘날 돈으로 치면 200원 남짓 그녀의 전부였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과부가 저들보다 많이 넣었느니라. 왜냐하면 그녀는 풍족함이 아니라 가난한 중에 생활비 전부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단지 액수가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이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자신도 며칠 뒤 자신의 전부를 십자가 위에 드리실 분이십니다. 온전한 희생양 되십니다. 그리스도 되십니다. 구세주 되십니다. 그렇다면 그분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지금 이 세상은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지, 누구를 따르고 있는지 분명히 알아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신뢰할 때 우리도 우리 삶의 전부를 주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마음만으로 되는 일은 아닙니다. 믿음의 중심이 바로 설 때 삶이 바뀌고 우선순위가 달라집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처럼 세상 눈치를 보며 사람들을 의식하면 결국 부분적인 헌신에 머물고 타락하게 됩니다. 외형에 집착하게 되고 이 땅에 있는 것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분명히 일깨워 주십니다. 그리고 경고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전부를 드리는 삶, 그것이 진짜 믿음의 삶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이 모든 성전 안에서 이루어진 논쟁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 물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권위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참 지혜요, 그분 자신이 온전한 구세주 되심을 드러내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자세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부분적으로, 조건적으로 계산된 헌신을 하고 계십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도 전적인 헌신자를 찾고 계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전부를 드렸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도 그분께 드릴 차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나님, 겉으로만 괜찮은 척 하지 않게 해주세요. 사람들 눈에 보이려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진짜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처럼 전부를 드리는 삶, 저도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작아 보여도 진심이면 충분하다라는 걸 잊지 않게 해주세요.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중심을 지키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